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와 네이버 부동산 데이터로 만들었습니다. 직거래와 일 층 거래건은 제외했으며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이후 자료입니다. 국민평형인 삼십 평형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전북 전주시 덕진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곳입니다. 십 위는 장동 전주혁신중흥 S클래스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육 년으로 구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팔십이 퍼센트, 건폐율 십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구 대인 사백팔십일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칠 층 최고가 육억 천만 원에서 최근 십구 층이 일억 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삼억 원에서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오 퍼센트입니다. 구 위는 만성동 전주만성시티프라디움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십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백칠십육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사 대인 육백이십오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오 층 최고가 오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최근 사 층이 일억 이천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억 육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칠십일 퍼센트입니다. 팔 위는 만성동 제일풍경채 아파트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팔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, 건폐율 십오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팔 대인 오백오십삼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유월 팔 층 최고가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근 구 층이 일억 삼천삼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억 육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팔 퍼센트입니다. 칠 위는 송천동 에코시티더샵 이 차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십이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오팔 대인 칠백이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 년 십일월 십 층 최고가 칠억 원에서 최근 십삼 층이 일억 오천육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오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팔월 삼억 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. 육 위는 송천동 에코시티자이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칠 년으로 구 개동 최고 이십사 층, 용적률 이백구 퍼센트, 건폐율 십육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삼 대인 육백사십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 년 십일월 십오 층 최고가 육억 천칠백만 원에서 최근 오 층이 일억 육천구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오십구 퍼센트입니다. 오 위는 송천동 에코시티 데시앙 이 차 칠 블럭 삼십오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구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이십구 층, 용적률 이백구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이 대인 육백사십삼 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십팔 층 최고가 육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근 이십팔 층이 일억 칠천삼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억 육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중동 전북혁신호반베르디움 삼십삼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삼 년으로 십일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백육십사 퍼센트, 건폐율 십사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인 팔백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이 년 일월 십구 층 최고가 육억 칠천만 원에서 최근 팔 층이 일억 칠천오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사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송천동 에코시티자이 이 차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이십 층, 용적률 이백십삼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칠 대인 사백구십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구 층 최고가 육억 육천만 원에서 최근 삼 층이 일억 칠천칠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팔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삼월 삼억 오백만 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송천동 에코시티 데시앙 오 블럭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팔 년으로 칠 개동 최고 삼십 층, 용적률 이백구 퍼센트, 건폐율 십칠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인 육백육십이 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이십 년 십이월 이십 층 최고가 육억 구천만 원에서 최근 십일 층이 일억 구천만 원 하락한 매매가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억 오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오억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 퍼센트입니다. 일 위는 장동 전북혁신 우미린 이 단지 삼십사 평입니다. 사용 승인 이천십삼 년으로 육 개동 최고 이십오 층, 용적률 백육십사 퍼센트, 건폐율 십삼 퍼센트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칠 대인 사백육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육 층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근 구 층이 이억 원 하락한 매매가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육십오 퍼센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